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금 제 친구가 생일이라서 친구 액괴를 만들어주기로 했는데요. 네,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직 기포가 덜 빠진 투명 액괴를 넣어줄게요. 자연광 은근 이쁘지 않아요? 정말 이쁘네요. 자, 이렇게 다 녹여줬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보라색 철문을 이 정도 또 섞어주겠습니다. 치젤문을 영상용이라기보다 엄마가 주로 사용하는 책상이 있는데 걔는 약간 좀 기울어져 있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물을 부었을 때 약간 앞으로 흐르는 감이 있어서 그 책상은 좀 제가 꺼리게 되는 책상이에요. 천사점토를 이 정도? 퐁당액점이라 그랬기 때문에 천사점토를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폭신액점이 돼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너무 많이 넣었나? 제가 사실 일부러 깜짝 놀래주려고 다음 주쯤에 만들어준다 했거든요. 근데 제가 친구 생일이 그저께였는데 제가 그저께 아, 땡땡아, 내가 애끈이라서 내가 다음 주쯤에 만들어질 것 같아 이렇게 속인 것 같은데 오늘 갖다 주면은 진짜 깜짝 놀라겠죠? 은근 느낌이 좋거든요.
16층 내려갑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촬영 중인데 나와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좋아요.